어떻게 알바의 인생. 어. 오늘 점심 김밥, 타코야키, 딸기. 딸기 맛있지 않냐? 먹어봐.
음.
맛있지? 역시. 농약 다 닦았어.
음.
물로 닦았어, 농약. 걱정하지 마.
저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아니. <laughs> 아니, 아직 멀었어.
두 번 남았죠?
사월. 사월 중순까지 일해야지.
음. 딱 두 번 남았어요.
그러니까.
음.
아니지. 또 모르지. 너가 할 거 없으면, 당장 돈 필요하면 유튜브 촬영 도와줘. 그러면 돼.
복싱장 밑에 한의원 있잖아요.
어?
그 복싱장 밑에서 이렇게 골목 두부골 있는 쪽으로 들어가면 한의원 있잖아요.
어, 어, 어.
그 한의원 아래에 뭐 생겼는데 그 운동하는 거 새로 생긴데 거기도 괜찮아 보여가지고.
알, 알아, 그 쇼츠?
아니요, 저 잘 몰라요.
아이씨. 쇼츠 안 보는 거. 우리 늙은이들이 보는 건가? 응. 아무튼. 하, 나연아. 얼마 안 남았어. 잘할 수 있지? 그만큼 이제 남은 시간 동안 나는 이래. 아, 추억 많이 만들자, 이제. 이 이 주 동안 사람들도 만나고 손님들 많이 상대하고 이제 손님들하고 술 먹어. 맘 편하게 그냥 아 몰라. 약간 그리고 손님 안 와도 돼 이제.
음.
와, 와, 와. 안 오려면 안 와. 말래 와. 근데 그렇게 하면 또 손님도 오더라고. 그래서 오면 이제 내가 얘기하거든.
음.
영업 어디까지 하니까 오라고. 오면 많이 챙겨준다. 이번에 파티도 해야 될 거 아니야. 나연이가 또 해야 될 거 뭔지 알아? 물도 다 깔아줘.
아, 지금 삼십 분 됐는데 왜 안 오시지?
그러니까.
몇 분가 먼저 오시는 거예요?
나연이 오랜만에 알바복 좀 입혀볼까?
아니요.
<laughs> 너도 이제 끝나는 마당에 이제 내라, 내 좋아요 이거 안 하네? 어? 아, 나 그거 마, 그 마키마 코스프레 진짜 꼭 시키고 싶었는데. 그 언니 저거 시켜줄까?
어떤 거?
그 나경이가 입었던 거.
어, 어, 네.
<laughs>
비밀로 해주세요, 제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교복 입히고 저런 애였는데, 아, 이게 현실 세계는 좀 다른가 봐. 그지? 어? 아.
아, 잘 어울렸는데?
야, 큰 걸로 그렇게 해?
네 분이신데? 아, 여기만 큰 거 하고 여기 작은 거 할 거야.
아니, 큰 게 네, 열, 열 개가 다 돼?
그냥, 그냥 큰 거 드리고 딴 데는 작은 거 드리고.
그래? 그래, 네, 네 스타일대로 어차피 서빙 너잖아.
아니, 작은 거 드리면 자꾸 또 달라고 하셔가지고.
난 주방 속에서 살 거거든. 그래, 너랑 나랑 해야 할 게 또 있어.
근데 그분 알바 많이 해보셨대요?
<laughs> 너가 좀 알려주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포스트기 찍는 법은 알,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포스트기.
음.
뭐가 뭔지 모를 거야. 그냥 뭐 우리 보면 한국 소주, 한국 맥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음.
그러니까 네가 너가 걔가 찍을 때 한 번씩 계속 봐줘야 돼. 어차피 하루 당일이라서
근데 어차피 여기 근데 다 같이 계산하는 거 아니에요?
술 좋아한대. 어?
다
어, 다 같이 일어나는 거야. 근데 그 와중에도 또 손님이 우리는 알잖아. 아홉 시 넘어서 손님이 항상 왔잖아.
음.
그러면 만약 손님 새로 들어오고 있으면 또, 또 정신 없을걸?
음.
어, 다 했어? 물 다 놨어? 그럼 또 일 좀 시켜볼까?
근데 왜 안 오시지?
어차피 일- 아, 여- 아, 아닌데. 나연이가 정리할 곳은 다른 곳이 있어요.
여기 너무 정신 사나워요.
어, 잠깐만.
저는 괜찮거든요?
어, 그 정도로 힘이 세다고 너가?
네. 근데 이게 세네요? 엉덩이가 촉촉해요.
아, <laughs> 야, 그러면 같이 드는 게 낫지 않아? 어? 같이 들으면 안 되는 거야? 여보?
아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다고.
꼭 그렇게까지 퇴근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 소스도 절대 안 채우는, 결국 그만둘 때까지 절대 이 소스를 채우지 않는군요.
초고추장이요.
어?
초고추장.
저거 치자? 잘 시키시는군요. 난 나연이가 퇴근 안 할 때가 제일 이쁘다. 안 돼? 야, 반반씩 원래 하는 거잖아.
그래요?
아, 짜증나, 진짜.
적 없잖아.
어,
진짜 아파요.
어떻게 퇴근하려고 하니까.
아, 그게 아니라 어제, 어제부터 아팠거든요?
아, 진짜?
근데 지금 또 아파요.
어, 주방에서 일 시킬 거 그랬다. 그랬으면 별로 안 아팠을 텐데.
진짜 아파요.
그지?
아니, 여기, 여기 저 뭐 위 안 보이는 거예요.
알았어. 자, 오 분 남았는데 빨리 가봐. 김나연 가야지.
여기 위 맞죠?
거기는 위. 어? 퇴근할 때는 또 발걸음 가, 저기, 저기, 야, 저기 나가서, 나가서 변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진짜 아파요. 네?
카메라로 너 지켜볼 거야.
아니에요. 아니.
가요. 언니한테 인사하고 가.
다음에 또 인사할 날이 있을 거야. 난 알 수 있어. 언니가 나중에 싸움 나면 도와줄 거야. 어? 가, 나연아. 아픈데 옷은 챙길 줄 아네.
아, 진짜 오빠, 진짜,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나 걱정돼서 그런 거지. 아, 아 진짜야.
아니잖아요.
진짜 딱, 어? 알았어. 망가져서 이거 들고 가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아, 들고 갈게요.
아, 아니, 바로 아래잖아, 그지? 이거 바로 아래 있잖아.
네.
거기다 버리는 거야.
아까 버린대요?
어, 어, 이게 뭐, 뭔 데까지, 그, 하준공, 진짜. 그지? 꼰대 하준공 말 믿지 마. 음. 박스, 무거워? 알았어, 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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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음 주에 또 부를게. 아. <laughs> 알바 인생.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첫 알바한 소감이 어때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허리 부러질 것 같아요.
그럼 제가 할 말이 없군요. 빨리 퇴근하고 싶어요?
아, 너무 졸려요.
<laughs>
아침형 인간이라서.
나, 아니, 아니, 그러면 나는 아침에 일이 아니야. 어? 우리 요것만 정리하고.
네.
하늘씨, 많이 힘들죠?
네, 눈이 안 떠져요.
<laughs> 내가 돈은 내, 내일 입금해줄게. 그리고 시급은 원래 천이백 원으로 내, 만, 만 이백 원으로 돼 있었나?
기억이 안 나요.
만 이백 원으로 돼 있는데, 그렇게 아마 그냥 최저임금으로 그냥 돼 있을 거야.
아,
근데 뭐 나이도 일도 잘하는데 뭐 이제 다음에는 또 더 쳐주고 오늘은 내가 그 시급을 만 천 원으로 해줄게. 만 천 원. 만 천 원으로 해주고 택시비랑 그리고 내 보너스를 좀만 더 줘, 넣어줄게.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했는데 내가 나는 보너스도 줘. 무조건.
음,
돈은 다 쳐줘.
이런 단기 알바 좋잖아.
오늘, 오늘은 줄만 하잖아요.
어?
오늘 좀 줄만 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줄만하지.
네, 오늘 진짜 어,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진짜. <laughs> 끊어질 것 같기도 하고 졸리고. 그거로 내가 돈을 쳐서 내일 돈 다 쳐서 줄게. 내가 내, 내가 정말 느낀 게 뭔지 알아? 내가 편하게 말해도 되죠?
네.
응. 왜냐면 내가 스무 살 때 아르바이트 술집에서 여기 수원역 노블레스라고 거기서 아르바이트 했었는데 그때는 가운데가 바였다. 원형 바. 완전. 그리고 저기 룸이었고 완전 달랐어. 근데 그 당시에 그랬는데 그때 내가 스무 살 때 같이 일했던 사람들 중에 어떤 여자가 있었는데 스물일곱 살이 와 들어왔어.
네.
우리가 별명을 이제 아줌마라고 부르면서 나도 아줌마라고 부르고 아줌마가 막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음.
막 나 있잖아. 막 먹을 거 막 이렇게 주머니 넣어주고 야, 세바야, 내 별명이 세바였는데 세바야 이거 먹어라 이러면서 막 이러고 엄청 나한테 잘해줬거든.
아,
근데 나도 근데 아줌마를 아줌마로 놀렸는데 지금 내 나이 먹고 생각하니까 지금 스물일곱 살 보니까 애기야. 완전 애기였어 완전.
예.
내 후회되잖아. 나 그, 그분을 다시 만났으면 나 진짜 이쁜 누나라고 불렀을 거야. 아, 내가 그 잘해주고 아 착했는데 누나가 으, 어, 철이 없어갖고 그지? 아 진짜 애기더라. 지금 봐도 완전 애기잖아.
네,
내가 아저씨고 그지? 내 친구가 뭐라는지 알아?
왜요?
나한테? 너는 아니, 나, 나도 엠지냐니까 넌 엠지가 아니래. 그 내가 그래서 그러면 우리 애들은 엠지냐니까 엠지래. 그러면 그 새로 오늘 하는 스물일곱 살은 뭐야? 이랬어.
네.
그러니까 뭐라 했냐면 엠지래. 그러면 나는 하니까 뭐라 했는지 알아? 디제트래.
아, 맞아요.
디제트가 뭔지 알아?
네, 알아요.
뭔데?
그거 하잖아요. 아, 그거 있잖아요. 아, 정신이 없어요, 지금.
디제트.
하여튼, 그래요.
아니야.
좋은 건 아니에요.
돼지.
예. 아, 알아요, 알아요.
<laughs> 돼지.
저, 저도 친구한테 그렇게 불러가지고.
에이제트는 이제 아재. 아, 짜증나. 그거, 그거 맞아.
그 쓰시는 분이 있구나, 또.
응. 고생 많이 했어.
아,
고생 진짜 많이 했다.
네.
내가 잘 쳐줄게.
네.
아, 그 저 택시비를 오늘 택시비는 따로 미리 줘?
택시비요? 아니, 뭐, 같이 주세요.
아니면 그냥 한 번에 그냥 내일 다 줘?
네.
알았어.
네, 그냥 한 번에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택시비 얼마 줘야 돼?
택시비요? 만, 만 원이면 되지 않을까요?
만 원?
잘 모르겠어요.
알았어.
택시 이 시간 안 타서.
알았어. 택시 만 원 대신 내가 뭐, 뭐 더 쳐주겠지 뭐. <laughs> <laughs> 하느라 고생했고. <laughs> 혼자 잘 갈 수 있지? 혼자 살아? 아니지, 부모님이랑 같이 살지.
아니요, 강아지랑 살아요.
진짜 엄마한테 이르지 마. 늦게까지 일 시켰다가 어, 저 사장 시, 그런 거 아니지? 알았어. <laughs> 너도, 너도 잘 가. 그러면 이제 나 혼자 남네? 어, 짜증나네. <laughs> 가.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사장님, 말케이다 칠천 원 맞죠?
어?
말케이다 칠천 원 맞죠?
어. 어, 짜증나네. 또 물어보고 하진이 어디 갔어?
그렇게 사랑함을 보여주고 싶어 베이비. 내 손 한번 잡아줄게 이제. 우리 모두를 벌써 다 꿈꾸며 기다렸나. 지금 이렇게 너와 달리고 있는데 어디서 왔나?
야, 너 앵가리, 너 벌써 앵가리 좋아한다.
좋아 다른 태양도 좋아 이렇게 너와 달리고 있는데 조금만 조금만 더 빠르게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리는 하나로
저는
Was wrong. I'm not to blame. I saw through. To you, lady, can't you forgive me? Oh, I'm to you, lady, oh, lady.
가자.
짠짠.
자, 야, 목 숙여야지, 그지?
짠 한번 하시죠. 네.
<laughs>
목 축여야 돼요. 나 목소리 잘했어.
내 자, 잘한대.
Heaven also has so
또 도망쳤어? <laughs> 다음에 도망치지 않기. 아, 근데 도망치지 않기 다음에. 원래 여기가
Can you forgive me? But I belong to you.
안에 있으면. <laughs>
Lady, oh lady.
Lady, oh lady, lady,
아마 레이디.
아, 위험하게 산다.